강경화 후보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강경화 후보가 처음 이제 부동산 관련 또는 뭐 자녀의 위장 전입 관련 논란이 있었을 때 첫 번째 여론조사 결과는 부정적인 여론이 더 높았어요.
네. 네, 위장전입.
그런데 점점점 긍정적으로 변해갑니다.
네.
그런 게 사실 이것도 좀 이상한 케이스예요. 보통은 그 언론의 공세를 받고 청문회를 거치고 그런 여론이 퍼져나가고 그러면서 점점점 부정적이 되어가거든요.
네, 맞습니다.
강경화 후보는 거꾸로 갔어요. 이게 굉장히 이례적이고, 또 이례적인 것은 정부 부처 내에 노조가 저 사람을 우리 수장으로 해달라고 지지 성명을 내요.
네, 외교부 노조가.
이거 전무후무한 일이고요.
네. 네, 전직 외교부 장관들도.
더욱더 전직 외교장관 나중에는 반기문까지 합쳐서 사실상 건강에 살아있는 모든 외교부 전직 장관, 사망한 사람 빼고는 모두가 다 이 사람을 다음 장관으로 만들어달라고 한 거거든요.
네. 네.
지지서명. 이런 일은 없는 거예요. 이 양반이 임명이 되냐 아니냐보다 저는 더 궁금해진 것이 왜 강경화 후보는 이렇게 점점 더 많은 사람 혹은 전문 영역에서 지지를 받느냐 이거지. 뭐 여러 단체, 예를 들면 국제구호단체 같은 데서 지지 성명을 냈죠.
네.
그리고 또 여성계에서도 지지 성명을 냈어요. 근데 제가 여성이니까 여성계에서 지지 성명을 냈냐고 하니까 아니래.
네.
물어보려고요. 두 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토크 컨설팅 대표 최광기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왜 강경화 후보는 이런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저희는 여성계라고 해서가 아닙니다. 최초의 여성 외교부 장관 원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최고의 외교부 장관, 남녀 불문하고 전문가로서, 외교 전문가로서 그분의 역량과 글로벌한 인맥을 원합니다. 그래서 외교 참사와 외교 무능, 외교 불능지경에 이른 나라를 위해서 정말 그분이 힘차게 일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외국에서 잘 알려진 분이 단지 서울에, 한국에 비고시, 고시 출신이 아니다. 비서울대, 서울대 출신이 아니다. 학연, 지연, 위에 아래 선배들이 끌어주거나 이렇게 언론의 집중 포화와 어떤 청문회에서 그런 질의를 당하고 할 때 누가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언론에도 많이 디스를 많이 당하셨죠.
언론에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편견을 깨줄 지원 세력이 없는 거예요.
그럼 혹시 그런 이유는 아세요? 왜 외교부에서 그렇게 당했던 후보들은 많은데 왜 외교부는 튀어나왔냐 이거예요.
네. 네.
저는 그리고 외교부 노조가 튀어나오는 것도 신기했는데 외교부 장관 튀어나온 건 진짜 신기했거든요.
정말 신기하죠, 그거는요.
이건 따로 알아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과 가까운 장관들만 그러신 게 아니라 이명박 정부 하에 있던 공노명 씨라는
송민순 뭐.
그렇죠.
외교부 장관, 또 까칠하셨던 그 송민순 외교부
예.
네.
장관도 지지하셨고, 정말 거동이 되실 만한 분이 10분.
그렇죠.
<laughs> 왜 그랬냐고, 왜.
<laughs> 왜 그랬냐면요.
예.
외교부 안에 자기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굉장한 자기네들끼리 꼴똘 뭉쳐있는 어떤 파벌로 얽혀있고, 제가 듣기로는 누가 장관 되면 미국 대사는 누가 나간다더라 뭐 하는 라인들이 있어요. 그쵸? 우병우 라인처럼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일종의 자기들끼리 순혈주의도 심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외교부가 특히 심하잖아요.
그리고 거의 정말 저희 생각에는 외교부는 귀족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외무고시를 통해서 된 사람들이니까.
공무원 중에서도 금수저를 넘어서 고시 패스해가지고 귀족이 되고, 그렇죠.
보통 미국 유학하고, 예.
그다음에 좋은 나라 대사를 간다든가 아니면 아프리카로 보낸다든가, 이거 굉장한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관들 나름대로 전직 장관들도 외교부 안에 청산해야 될, 혁신해야 될, 개혁해야 될 자기들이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직원들도 장관들도,
네. 그리고 저는 사실은 납세자로서 굉장히 그들이 돈을, 달러를 어떻게 쓰는지 궁금해요. 돈도 굉장히 많이 간대요. 문화교류 사업, 교육 사업 이런 거 하는데 정말 재외 국민을 위해서 쓰는지, 이런 절호의 찬스를 그 강경화 후보가 아무 빚이 없잖아요. 누가 끌어준 것도 아니고 백으로 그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투명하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노조가 지지한 거.
외교부 장관들도 나도 깨지 못한 거를 이 사람이 깨줄 거라 기대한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지하고 그리고 열광적으로 환호하는데 정말 그 지금 얘기하면 그분이 이제 입각하시면 성명서 장관이 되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지지하고 지원하면서도 왜 안 되는 이유는 뭘까? 왜 자꾸 이걸 특이하게 바라보는지 그것도 굉장히 의아스러운데 저는 이 강경화 씨를 보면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이렇게 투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줌마들은 예를 들어서 그분이 이제 남편과 이게 그 경제적으로 굉장히 독립해서 처가를 자기 집을 돌봤던 거, 예, 부부, 그렇죠.
네. 예, 부모님의 빚이 있고 그래가지고 결혼 초기부터 그 가계를 분리했고 남편은 남편의 경제권, 아내는 아내의 권의 경제를 따로 유지했다고.
그 자기 집을 돌봤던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여러 우리 사회에서 그동안 이렇게 소외되었던 많은 사람들, 뭔가 그리고 자기가 자기 목소리를 내고 싶었던 사람들이 강경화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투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교부 안에서도 외교부의 외무고시를 치르고 올라갔던 엘리트들이 지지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고시 출신들, 그 안에서도 서론받고 인정받지 못했지만 꿋꿋하게 자기 일을 해왔던 그런 묵직한 공무원들이 그분을 지지하는 거고, 여성들도 마찬가지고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들도 우리 사회에 이게 비주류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경화가 상징하는 게 자기 힘으로 소위 말해서 유리천장을 돌파했고
그런 와중에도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하는 그런 분들은 공익인간을 넘어서 진정한 홍익인간들이에요, 진짜.
강경화 후보자를 볼모로 삼고 지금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강경화 후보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약한 고리라고 본 거죠.
예.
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김이수도 어떻게 해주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을 이제 거는 것 중에 가장 큰 고리가 강경화 후보자인데,
강경화 후보자가 가장 약한 고리라고 생각하고 무릎을 꿇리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왜 약한 고리라고 생각했을까? 하필이면 왜 강경화 후보자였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그 정말 특권의식이죠. 서울대만이, 그쵸? 이 외무부라든지 이런 데가 그 고시 기수로 따져야 되고 그 안에서도 얼마나 이 패권식이 강한 거예요.
고시 기수 또 따지잖아요. 몇 기, 몇 기. 예.
근데 그거를 넘어서는 저는 강경화 후보가 장관이 되고 나서 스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사실은. 지금 야당은 약한 고리라고 생각하고 때리고 있는데 저는 스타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어떤 면에서요?
그 사람이 가진 아우라가 있어요. 근데 그 아우라가 이제 이런 공격을 받으면서 상처를 입긴 했으나 그 상처를 입자 여러 사람이 나와서 도와주고 있잖아요. 막. 그거는 시켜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이게 중요하게 바라볼 인물이고 이 현상을 좀 이해해봐야 되겠다.
왜냐하면 저희가 외교 참사에 대한 상처가 굉장히 큽니다. 작년 7월에 사드 배치 결정이 났을 때 현 지금 장관으로 계신 분이 어디에 계셨습니까? 몰랐습니다.
<laughs> 몰랐습니다.
모르고 어디 계셨습니다? 어디 계셨어요? 강남에, 맞습니다. 강남의 백화점에 바지 수선하고 뭐 새로 산다 어쩐다 비서까지 데리고 가셨어요. 그날이 평일날 오전이었습니다.
그 한일합의 이후에 얼마나 이 할머니들의 분노와 그 치욕적인 역사가 되살아나는지는 그렇죠.
그렇죠. 할머니를 속이면서 했죠.
한 분 한 분 이 정부가 얼마나 위선적인 행동을 했는지.
네. 예전에는 일본 정부하고 싸웠는데 그 이후부터 할머니들 우리 정부하고 싸웠어요. 우리 정부가 할머니들을 속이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제일 긴장하고 있는 거는 옆에 일본이 엄청 긴장하고 있잖아요.
일본이죠.
이분이 이제 장관이 됐을 때 어떻게 될까라는 게 예상이 되니까.
그건 제가 일본에 계신 그 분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 강경화 후보를 반대한다고 말을 못합니다. 다른 나라의 장관이니까요. 그런데 강경화 후보가 외교부 장관이 되었을 때 자기들이 위안부 문제를 놓고 국제적으로 상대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국제적으로 상대할 때 굉장히 껄끄럽고 이 막강한 상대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강경화 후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내심.
그렇죠.
거기도 외교부는 관료사회거든요. 근데 강경화 후보는 관료 조직을 통해서 성장해서 배출한 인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제 유엔이라는 외교 무대에서 뛰면서 성장한 굉장히 실력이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현장에서. 그것 때문에, 그런데 위안부 문제는 정치적으로 풀리지가 않고 그 보편 인권의 문제로 그렇게 접근해서 풀어야 될 문제인데 거기 적합한 인사거든요. 그러니까 강적이 나타난 거죠.
정신대 그 대책협의회가 1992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분들이 해방이 돼서 조국에 돌아와서 50년이 지나서 92년도에 만들어졌고 지금 1287번째 집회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제 그 위안부 관련해서 미국에서 미국의 정치인들이 움직인 적이 있어요.
네네.
생각해 보시면.
네.
근데 그렇게 움직였을 때는 미국에서 어떻게 접근했냐면 이거는 인권의 문제다. 그 착취의 문제고 그 보편적인 문제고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문제다. 미국 정치인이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였는데 박근혜 정부에서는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분쟁처럼 각각의 국가들이 그러니까 양국 사이에 갈등이 있고 분쟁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 미국 정치인들은 다른 나라 제3국 사이에 분쟁이 있는데 끼어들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일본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일본이 이것은 예를 들어 소녀상 같은 것을 가지고 분쟁이 있고 독도 문제로 분쟁으로 만들어 온 프레임 전환에 성공한 거거든요. 우리 외교가 진 거죠.
그렇죠.
네.
우리가 그것만 졌어요, 진짜.
그렇죠. <laughs>
하는 것마다 지금.
그런데 이거를 다시 뒤집어서 인권의 문제로, 보편적인 인권의 문제로 국제사회에서 어필할 수 있는 실력과 경험을 가진 사람이
네.
실력을, 능력을 가진 사람이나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일본 쪽에서는 거꾸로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건 이제 실력의 문제고, 저는 이 한 여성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다고 봐요. 저는 매력이 점점점 신드롬처럼
네.
녹여버릴 거예요. 네.
정치적으로 중요한 인물이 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네, 굉장히 여성으로서 굉장히 높은 관료직에 있으면서 굉장히 상징적인 역할을 하게 되면 또 그만큼 여성들이 그만큼 기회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걸 보고 자기 꿈을 꿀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네.
그렇기도 하고요. 저는 잠재적인 대통령 후보군의 한 사람으로 성장하지
네.
아, 벌써부터
않을까.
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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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아직 임명도 안 됐는데 여러 가지로 더 복잡하니까
아니,
임명 강행할 거라고 보세요?
이런데.
임명이 안 된다 하더라도, 아니, 그런 자질이 있다.
네.
네.
꼭 그렇게 성장한다는 보장은 없으나 자질이 있다고 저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강경화 장관을 너무 이제 여성의 그 최초의 여성이라는 수식어로 묶어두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그 큰 변화와 시대적인 흐름을 읽어내야 되지 않을까. 아까 제가 강경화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아주 소외되고 약자들이 투영이 되고 그 어떤 이 시대 정신이라는 게 반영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과거에는 굉장히 형식적이고 절차적이고 이런 거였다면 이제는 뭔가 일상에서 정말 직접적인 변화, 외교에 있어서도 어떤 큰 거대한 담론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아주 저는 쉽게 생각하면 해외여행이 얼마나 많아졌어요. 근데 이 외교부의 역할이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 무슨 문제가 생겨도 전화하면 지금 이 시간에 전화하실 때입니까?
전화 안 받아요.
이러고, 그리고 내일 전화하십시오라고 하거나 언제나 그 급할 때 국가가 무엇인지 국가가 언제 있었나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강경화라는 사람이 한다면 뭔가 다른 변화, 다른 시도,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이렇게 밀접한 어떤 것들이 달라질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아까 이재명 시장님도 얘기했던데 이번 정권이 갖는 이제 대통령의 섬세한 배려 뭐 이런 것처럼 사실 이제 가치는 우리가 이제 거대한 어떤 민주주의라는 것들이 이론적인 것들이 아니라 생활의 민주주의, 일상의 변화로 이게 좀 그 체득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실현할 사람이 강경화 후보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사회의 패러다임이 바뀌어가는데 그 상징적인 인물이 앞으로 되어갈 것 같다.
네, 네.
예. 야당에서는 찍어 누르고 어떻게든 밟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밟혀지지 않을 것 같고요. 실제 자기가 자기 영역에서 실제 성과를 내고 그리고 스타가 되어갈 것 같아요, 저는.
외교부 장관이 강경화 후보가 지명이 된다면 좀 안심하고 평화 체제를 구축하는데 큰 노력을 기울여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전문성과 자질을 갖춘 분이 좀 일을 할 수 있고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평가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달라지는지는 보여주시겠죠.
강경화 후보의 첫 등장을 이렇게 반응하였다라고 제가 일단 기록을 남겨두려고 한 거였어요.
가란 얘기죠, 지금.
네, 가세요, 이제.
<laughs> 이제.
<laughs>
지명 처리하지 말고 꼭 되도록 애써 주십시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왜 강경화 후보는 이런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저희는 여성계라고 해서가 아닙니다. 최초의 여성 외교부 장관 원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최고의 외교부 장관, 남녀 불문하고 전문가로서, 외교 전문가로서 그분의 역량과 글로벌한 인맥을 원합니다. 그래서 외교 참사와 외교 무능, 외교 불능지경에 이른 나라를 위해서 정말 그분이 힘차게 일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외국에서 잘 알려진 분이 단지 서울에, 한국에 비고시, 고시 출신이 아니다. 비서울대, 서울대 출신이 아니다. 학연, 지연, 위에 아래 선배들이 끌어주거나 이렇게 언론의 집중 포화와 어떤 청문회에서 그런
희망에 살아있는 모든 외교부 전직 장관, 사망한 사람 빼고 모두가 다 이 사람을 다음 장관으로 만들어 달라고 한 거거든요.
네.
지지서명. 이런 일은 없는 거예요. 이 양반이 임명이 되냐 아니냐보다 저는 더 궁금해진 것이 왜 강경화 후보는 이렇게 점점 더 많은 사람 혹은 전문 영역에서 지지를 받느냐 이거지. 뭐 여러 단체, 예를 들면 국제구호단체 같은 데서 지지성명을 냈죠.
네.
그리고 또 여성계에서도 지지성명을 냈어요. 근데 제가 여성이니까 여성계에서 지지성명을 냈냐고 하니까 아니래.
네.
물어보려고요. 두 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토크 컨설팅 대표 최광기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듣기로는 누가 장관 되면 미국 대사는 누가 나간다더라. 뭐 하는 라인들이 있어요. 그쵸? 우병우 라인처럼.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일종의 자기들끼리 순혈주의도 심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외교부가 특히 심하잖아요.
그리고 거의 정말 저희 생각에는 외교부는 귀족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외무고시를 통해서 된 사람들이니까.
공무원 중에서도 금수저를 넘어서 고시 패스해가지고 귀족이 되고, 그렇죠.
보통 미국 유학하고, 예.
그다음에 좋은 나라 대사를 간다든가 아니면 아프리카로 보낸다든가 이게 굉장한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관들 나름대로 전직 장관들도 외교부 안에 청산해야 될, 혁신해야 될, 개혁해야 될 자기들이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직원들도 장관들도,
네. 그리고 저는 사실은 납세자로서 굉장히 그들이 돈을, 달러를 어떻게 쓰는지 궁금해요. 돈도 굉장히 많이 간대요. 문화교류 사업, 교육 사업 이런 거, 질의를 당하고 할 때 누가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언론에도 많이 디스를 많이 당하셨죠.
언론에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편견을 깨줄 지원 세력이 없는 거예요.
그럼 혹시 그런 이유는 아세요? 왜 외교부에서 그렇게 당했던 후보들은 많은데 왜 외교부는 튀어나왔냐 이거예요.
네. 네.
저는 그리고 외교부 노조가 튀어나오는 것도 신기했는데 외교부 장관 튀어나온 건 진짜 신기했거든요.
정말 신기하죠, 그거는요.
이건 따로 알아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과 가까운 장관들만 그러신 게 아니라 이명박 정부 하에 있던 공노명 씨라는
송민순 뭐.
그렇죠.
외교부 장관, 또 까칠히 하셨던 그 송민순 외교부
예.
네.
장관도 지지하셨고, 정말 거동이 되실 만한 분이 10분.
그렇죠.
<laughs> 왜 그랬냐고, 왜?
<laughs> 왜 그랬냐면요.
예.
외교부 안에 자기들도 느끼셨을 거예요. 굉장한 자기네들끼리 꼴똘 뭉쳐있는 어떤 파벌로 얽혀있고, 제가
강경화 후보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강경화 후보가 처음 이제 부동산 관련 또는 뭐 자녀의 위장 전입 관련 논란이 있었을 때 첫 번째 여론조사 결과는 부정적인 여론이 더 높았어요.
네. 네, 위장전입.
그런데 점점점 긍정적으로 변해갑니다.
네.
그런 게 사실 이것부터 좀 이상한 케이스예요. 보통은 그 언론의 공세를 받고 청문회를 거치고 그런 여론이 퍼져나가고 그러면서 점점점 부정적이 되어가거든요.
네, 맞습니다.
강경화 후보는 거꾸로 갔어요. 이게 굉장히 이례적이고, 또 이례적인 것은 정부 부처 내에 노조가 저 사람을 우리 수장으로 해달라고 지지 성명을 내요.
네, 외교부 노조가.
이거 전무후무한 일이고요.
네. 네, 전직 외교부 장관들도.
더욱더 전직 외교장관 나중에는 반기문까지 합쳐서 사실상
네.